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양봉 수익을 책임질 양비서입니다. 자, 오늘 케이비아이 동양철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갭하락에 심장 철렁하셨을 우리 주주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아마 덜컥 놀라서 제 영상 부랴부랴 찾아오셨을 것 같은데, 오늘의 하락은 일단은 회복 시나리오를 여러분이 체크를 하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 모멘텀이 나오기보다는 버티기 싸움 하다가 반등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물론 당장 사천 원, 오천 원 급등하진 않겠죠. 다만 이 이천 원대라는 말도 안 되는 하락 구간에서 여러분이 굳이 손실 볼 일은 없도록 좀 현실적인 반등 시나리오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구간에서 너무 그렇게 비관적으로 나 이거 어떡하지? 망한 건가? 나 물린 건가? 어떡하지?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는 걸 좀 알려드리고 좀 안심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영상 가지고 왔거든요. 오늘의 갭하락에 심장 철렁하셨던 분들, 나 지금 손실 구간이 너무 커졌다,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급한 마음에 음, 영상 클릭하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제가 드리는 차트 시나리오, 목표가, 손절가와 같은 가격 전략까지 투자 전략에 대한 확실한 길잡이를 오늘 영상을 통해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하반기 여러분의 계좌 수익을 미리미리 두둑하게 채워갈 수 있게, 여러분의 시드머니를 확실하게 좀 확장할 수 있게 구월의 황금 종목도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매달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추천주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아마 받아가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항상 최소 수익 오십 퍼센트 이상 매달 드리고 있고요. 세력 매집주 공략 전문인이만큼 개별 종목을 내가 픽하는 게 너무 어렵다. 종목을 고르는 눈이 아, 나는 좀 없는 것 같다. 내가 사기만 하면 자꾸 떨어진다. 고민이 많으신 분들 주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제가 추천주를 드릴 때 제가 꼭 지키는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로 재무제표가 건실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장사가 잘 돼야 돼. 실적이 탄탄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세력 수급 유입이 확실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아무리 기업이 장사가 잘 되고 건실해도 이 큰손 세력들이 이 종목에 돈을 안 써주면 개미들끼리 와글와글 해서는 종목을 올리기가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제대로 유입이 됐는지 알아서 체크해서 종목픽 드리고 있고요. 차트 지표 분석 당연히 해야죠.
결국에는 차트 싸움이기 때문에 가격 전략 명확하게 드리고 있고요. 섹터, 사업 재료의 미래 가치가 있는지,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섹터인지 아닌지 그거 체크해서 제가 알아서 걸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가 드린 추천주가 수익률이 어떻게 났는지 좀 궁금하실 거예요. 사월부터 천천히 한번 봅시다. 사월에 아마 아실 겁니다. 제가 에이피알 추천주로 드린 바 있어요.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에이피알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잘 갔죠. 근데 여러분, 에이피알 저는 사실 밑바닥에 있을 때부터 여러분에게 매수 사인을 드린 바 있습니다. 제가 이 친구 사월 추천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월에 바닥에 있을 때 여러분에게 매집 사인을 드렸어요. 칠만 원대 매수 사인을 드려서 제가 일 차 목표가를 십삼만 원을 드렸었는데 지금 얼마 같죠? 현재 이십이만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저한테 추천 종목으로 문자 받고 나서 칠만 원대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지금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일 차 목표가로 제시드렸던 십삼만 원을 기준으로 해도 수익률이 무려 백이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저는 이런 종목만 드려요. 정말 꾸준하게 상승률을 성실하게 끌고 가는 수급이 잘 깔려있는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한번 맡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오월 추천주 볼게요. 오월 추천주는 대명에너지였습니다. 오월에 대명에너지로 제가 진짜 단기간에 수익을 많이 봤거든요. 차트를 한번 보면 제가 오월 초에 주가가 한번 급락을 했을 때 매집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가격 전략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 육천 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 진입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만 오천 원대에서 아마 매수를 하신 분들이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 구간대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제가 삼만 원대에서 털었습니다. 수익률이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단기간에 거의 한 한 달 정도 만에 어, 수익률을 굉장히 좀 많이 봤던 효자주입니다. 유월 추천주는 에스케이 이터닉스였습니다. 차트 한번 볼게요. 이 친구도 유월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간에 수익을 정말 많이 봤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가격 전략을 이만 천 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하자라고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만 천 원을 기준으로 제가 한번 수익률을 잡아볼게요. 이만 천 원을 기준으로 해도 사실 고점 수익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가 넘어가거든요. 이 친구도 거의 한 이 주? 삼 주 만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률을 빠르게 챙기고 나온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칠월 추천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강원에너지. 아, 이 친구도 단기간에 수익을 잘 봤어요. 지금 칠월 차트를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견고하게 올라가고 있죠. 심지어 지금도 수익 구간이야. 제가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는 만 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 진입하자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만 원에서만 수익률을 한번 잡아볼게요. 음, 만 원을 수익률로 잡아봤을 때 고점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받고요. 현 가격을 기준으로 해도 삼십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그런데 칠월 초에 저한테 문자를 빨리 받아 가셔서 칠천 원, 팔천 원대에서 매수 진입하신 분들은 고점 기준으로 했을 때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가져가셨겠죠. 칠월에도 단기간에 수익률을 정말 잘 받고요. 지금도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강원에너지는. 자, 그리고 팔월 추천주가 원익 아이피에스였습니다. 반도체주로서 정말 수익을 잘 봤는데 제가 삼만 이천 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 진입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원익 아이피에스 보시면 팔월에 진짜 상승률이 어마무시했습니다. 제가 삼만 이천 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를 진입하라고 했으니 아마 대부분 요쯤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셨을 거란 말이야. 어, 사실 이때 매수를 했을 때도 아니 원익 아이피에스 이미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런데 팔월 들어서 여러분 상승 시세가 어땠나요? 지금도 수익을 보고 있어요. 고점 대비했을 때 삼십 퍼센트 넘게 이미 수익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가격으로 삼만 이천 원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가격으로 따졌을 때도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저는 이렇게 수급과 거래량이 잘 받쳐주고 있고 섹터도 시장 관심도가 확실한 섹터 드립니다. 절대 밑바닥 소외주 안 드려요. 밑바닥에 있더라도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만 골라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번 달 추천주는 과연 무엇일지 다음 고수익의 주인공을 바로 여러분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실제로 매달 그냥 추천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저번 달에 받아가신 분들 이번 달에 또 받아가셔도 되고요. 나 이번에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 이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의 주식회사에서 수익률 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고수익의 주인공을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당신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어떻게 종목 받아가시면 되느냐? 지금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이 번호로 황금 종목 네 글자만 딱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달의 추천 종목과 함께 가격 전략, 매수 진입 가능 구간 깔끔하게 정리해서 문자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당연히 여러분에게 무료로 드리는 정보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종목은 문자 저한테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만 드리고 있고요. 그에 따른 가격 전략도 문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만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달 부자 종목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웬만하면 바로바로 좀 칼답을 드리려고 해요. 근데 제가 녹음 중이거나 아니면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좀 답장이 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시다시피 사실 영상 올릴 때마다 수천 분의 시청자분들이 봐주시다 보니까 사실 수십, 수백 명의 이제 문자가 와요. 그러면 답장하는 저는 한 명인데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 수십, 수백 명이다 보니까 종종 이렇게 답장이 좀 밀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어, 답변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받아가실 수 있는 황금 종목, 이번 달에 추천 종목 깔끔하게 가격 전략까지 정리해서 앞서 피피티로 보여드렸던 것처럼 문자로 깔끔하게 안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부담 없이 황금 종목 챙겨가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케이비아이 동양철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갭하락의 원인은 일단 굉장히 명확한 편이에요. 바로 주주배정 유상증자 때문이죠. 사실 시가로는 더 많이 무너졌어요. 어, 십 퍼센트 넘게 무너졌었는데 지금 삼 퍼센트대까지 하락률이 어, 많이 줄어들었죠. 애초에 이것 자체가 주가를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려는 힘이 남아있다는 증거고요. 저점 매집이 어느 정도 터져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 점을 고려했을 때 여러분, 마냥 너무 불안해할 때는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무엇보다 아마 제 영상 자주 찾아와 주시는 분들, 또 저한테 자료 한 번이라도 받아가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러분, 증자로 인한 주가 변동은 제가 항상 뭐가 없다고 말씀드리죠? 지속성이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유상증자, 무상증자 둘 다 똑같거든요. 예를 들어서 소룩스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자, 소룩스가 어마어마한 비율의 고비율 무상증자로 저점 대비 무려 고점 팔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간 전설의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무상증자로 팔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 여덟 배 넘게 수익을 봤어. 자, 이 고점을 하루라도 유지했나요? 바로 그냥 음봉 찍으면서 무너지고요. 정말 귀신같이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증자로 인한 주가 변동은 다 이런 식이야. 거꾸로 유상증자로 인해서 주가가 무너졌다? 금방 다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 한번 볼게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이 당시에 어, 갭하락을 했을 당시 있죠. 바로 요때입니다. 어, 얘는 갭하락 여기 요 구간에서 유상증자 공시로 인해서 주가가 한번 갭하락을 크게 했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됐죠? 갭하락하고 나서 저점 버티기 며칠 하다가 다시 우상향 하잖아. 제갈길 간단 말이야. 증자로 인한 주가 변동은 이렇게 뭐가 없다고? 지속성이 없다고. 회복 탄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자, 그걸 감안했을 때 적어도 삼천 원은 어차피 회복 갈 거야. 그러니까 나 진짜 못 참겠다. 나 이 종목 버릴래. 손절할래. 손절할 마음을 먹었더라도 삼천 원 위에서 팔라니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남들 백만 원, 천만 원 잃을 때 나는 만 원, 십만 원만 잃을 수 있어. 손절도 똑같은 손절이 아니란 말이야. 손절이든 뭐든 여러분 제발 제가 드리는 투자 전략지 한 번만 눈으로 확인하고 결정하시길 바랄게요. 그래도 절대 안 늦거든요. 제가 정말 장담해요. 차트 시나리오와 목표가, 손절가와 같은 가격 전략 제가 짚어드리면서 여러분이 아, 여기서 사지 말걸, 여기서 팔지 말걸 후회하는 바보 같은 선택하지 않도록 최소한의 정보의 빈틈을 좀 뒷받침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자료는 제 영상 찾아와 주신 시청자분들 또 간절한 마음으로 저 진짜 도와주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간절한 마음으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분들 한해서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 자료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띄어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여기로 종목명이랑 자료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만든 자료 피디에프 파일 투자 전략집 무료로 제가 문자로 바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전자 자료가 궁금합니다. 저 양비서님 삼성전자 영상 보고 문자 남겨드립니다 한다면 삼성전자 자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죠. 종목명을 같이 꼭 보내주셔야 합니다. 제가 매일매일 한 종목만 이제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종목, 어떤 영상을 보고 문자를 남겨주셨는지, 여러분이 어떤 종목의 자료가 필요한 건지 바로 알려주셔야 제가 빠른 답장이 가능하거든요. 그냥 자료만 보내주시거나 종목명을 안 알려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의 자료를 보내드려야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료 요청 문자 남겨주실 때는 내가 어떤 종목의 자료가 필요한지, 양비서 이 영상 보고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라는 걸 명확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여기로 종목명 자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이 종목 투자자로서 돈을 벌려면 반드시 최소한 알아가셔야 하는 가격 전략과 투자 전략 깔끔히 정리한 피디에프 파일 무료로 제가 공유를 드릴 거예요. 이 자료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찾아와 주신 구독자분들 한해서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선물이라 생각하시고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자료가 여러분에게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전문가의 시선에서 제 노하우를 꽉꽉 담아서 만든 자료니까요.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문자는 오신 순서대로 순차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웬만하면은 바로바로 칼답을 드리긴 하는데 제가 이렇게 영상 녹음 중이거나 아니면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밀릴 때는 답장이 조금 늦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저는 왜 답장 안 해주시나요? 저 왜 자료 안 주시나요? 계속 문자를 남기면 순서가 계속해서 뒤로 밀려요. 제가 오신 시간 순서대로 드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종목명 자료 깔끔하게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친절하게 답변 드릴게요. 답장 바로바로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